자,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를, 자, 이 그래프는 뭐예요? 꼭지점이 원점인 그래프예요. 이것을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시켰대. 그럼 평행이동시켜 여기에 있던, 이렇게 있던 그래프를 평행이동시킨 거예요. 얼마만큼? 0에서 어디로 갔어? 2로 갔어요. 평행이동한 것이다. 이 그래프가 점 5,k를 지날 때 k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. 자, 얘는 누구예요? y절편이지. 자, 일단 꼭지점의 좌표를 가지고 우리가 구하면 y는 a배의 x축 방향으로니까 x, 여기 x 자리에 x 오른쪽으로 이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2가 대입되겠지? 더하기 2라는 그래프예요. 그래프식. 그럼 여기서 이제 누구를 구해야 해? A를 구해야 해. A 어떻게 구해요? A, 요 지나는 점 누구를 지나? 0,4를 지나요. 자, 그럼 0,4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4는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제곱하면 4, 4a. 그래서 a는 얼마? 1이다. 즉 y는 x 빼기 2의 제곱이라는 식이고요. K의 값을 구하여라. 이 그래프가 어디를 지난대요? 5,k를 지난대요. 그럼 5,k를 대입해야 되는 거야. K는 5 빼기 2의 제곱이다. 3의 제곱이니까 얼마? 9가 된다.